취업준비생과 창업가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레벨업 대구고용복지플러스센터의 서현정 팀장과 함께합니다. 팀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주실까요?
취업이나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새롭게 뭔가 배우고 싶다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네.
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국민 내일 배움 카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요. 저도 뭘 배우고 싶은데 어떤 그런 지원하는 제도가 있나 이렇게 궁금할 때가 많거든요.
네네.
국민 내일 배움 카드 어떤 제도입니까?
네네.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역량을 좀 키우고 싶은 분들도 계시고 그간에 일했던 직업이나 업종이 좀 전망이 없거나 또 새로운 분야로 취업을 희망하시는 경우에 좀 직업 훈련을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네. 어.
요즘 직업 훈련 받으려고 하면 훈련비가 엄청나서 자비로 훈련 받으려면 좀 부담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그렇죠.
이제 내일 배움 카드는 이제 국민이 이제 훈련을 받기를 희망하실 때 5년 단위로 300만 원부터 500만 원까지 지원하는 좀 대표적인 고용 정책입니다.
음. 네.
그래서 구직자, 재직자, 그리고 자영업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까지 좀 경제활동 상황에 상관없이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통해서 직업훈련 비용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5년 단위로라면 5년 사이에 300만 원에서 500만 원 교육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금액이 큰데요?
예, 그렇죠.
예.
네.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자영업자들도 발급을 받아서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모든 국민이 그럼 지원 대상이 되는 건가요?
음. 음. 네, 거의 모든 국민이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네.
75세 미만이시면 대부분의 국민들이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원에서 빠지는 분들이 일부 있는데요.
네.
우선은 대학생의 경우에는 수업 연한이 2년 이내로 남은 경우에 지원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래서 대학 3학년 때부터 이제 지원 가능하시다고 보면 되고, 그렇죠, 그렇죠.
1, 2학년까지는 공부를 좀 하고.
네.
<laughs> 네.
그리고 공무원이거나 이제 사립학교 교직원은 우선 좀 제외 대상이 되세요.
그렇습니까?
네네. 그리고 대기업 근로자나 자영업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중에서 좀 소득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는 다 지원이 되니까 대부분 국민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 국민 내일 배움 카드로 훈련비를 전액 지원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부분 지원인가요?
어떤 훈련은 사실 전액 무료로 지원 받으실 수도 있고 이제 훈련 받는 동안에 수당이 지원되기도 하는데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훈련의 직종이나 종류나 아니면은 참여자의 요건에 따라 가지고 본인 부담률이 이제 0에서 55%까지 좀 다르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국민 내일 배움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포인트 카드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참여자의 요건이라면은 그럼 뭐 어떤 수입이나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본인 부담금을 제외한 금액 중에서 이제 본인 부담금을 제외한 이제 그 금액을 국민카드에서 국민내일배움카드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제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하셨는데.
그렇죠. 네. 현금으로 지원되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네네.
<laughs> 지원 한도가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금액은 한 번 지원받으면 다 사용할 때까지 이제 무기한인가요?
아, 그렇진 않고요.
아까 5년이라고 하셨잖아요.
유효기간이 예, 5년 기간 안에 다 사용하셔야 되고 그 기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소멸이 됩니다.
아, 다 사용하지 않으면 없어지는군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유효기간이 좀 만료되면은 이제 발급 요건을 다시 확인해서 신청 받으시던 그 발급 요건을 다시 확인해서 카드를 발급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혹시 안 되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선은 그 기간 동안에 잘 알차게 잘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네. 네. 유효 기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 500만 원까지 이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혜택인 것 같은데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받으면 또 다른 혜택도 있다면서요.
네네. 네. 아, 네. 훈련 받으시려고 하면 훈련 비용도 좀 필요하지만 훈련 받으시는 동안에 사실은 이제 소요되는 경비가 있으시잖아요.
네. 네.
그런 뭐 교통비나 식비 같은 것이 될 것 같은데 그런 것들도 지원이 됩니다.
네.
그래서 훈련 시간이 한 140시간 이상이고 출석률이 훌륭한 좀 훈련생의 경우에는 일정 금액의 훈련 장려금이 월 단위로 지원되고 있습니다.
오. 음. 그럼 그것도 그 배움 카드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 배움카드는 훈련 비용만 제공이 되고 그 외 금액을 또 지원해드리는 그런 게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렇군요. 출석이 또 중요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내일 배움 카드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훈련 과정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훈련 직종이 너무 다양해서 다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는 일반 직종 훈련이라고 해가지고 사무, 경영, 회계, 그리고 서비스, 제조, 디자인, 그리고 뷰티, 요리, 뭐 다양한 직군을 실무 중심으로 저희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훈련 중에서 이제 청년 구직자분들한테는 저희가 좀 참여해 보시라고 권해드리는 훈련 과정이 따로 있기는 한데요.
어떤 건가요?
네. 첫 번째가 첨단 산업과 디지털 핵심 실무 인재를 위한 양성 훈련.
아.
그리고 두 번째가 국가기관 전략산업 직종 훈련입니다. 네.
청년 구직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좀 권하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 두 훈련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우선 첨단 산업과 디지털 핵심 실무 인재를 위한 양성 훈련은 저희가 K 디지털 트레이닝으로 이제 줄여서 KDT 훈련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요.
네.
AI나 빅데이터 같은 신기술을 좀 배우고 실전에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훈련 과정을 제공하는데 청년층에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그렇겠어요.
네, 요거는 이제 최초에 참여하시는 경우에는 자부담 없이 훈련비를 전액 지원하고 또 일정 요건이 되면은 훈련생에게 이제 훈련 장려금뿐만 아니고 월 최대 20만 원까지 이제 특별훈련수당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어. 예.
네.
그러면 국가기관 전략산업직종훈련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요거는 이제 금속, 기계, 전기, 전자 같은 우리나라 주요 산업 분야의 이제 인력 부족 직종에 대해서 기술 기능 인력을 좀 양성하기 위한 훈련입니다.
네.
그래서 국가기관 전략산업 직종 훈련도 최초 참여하시는 경우에는 자부담 없이 훈련비가 전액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두 훈련 과정은 청년 구직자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연령이 제한이 되어 있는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고요. 근데 청년층이 받으면은 좀 도움이 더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교육이 끝나면 취업과도 정말 직접적으로 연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취업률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 그래서
자, 이런 직업훈련과 비용을 지원받고 취업에 성공한 사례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소개해 주세요.
아, 네네. 그렇죠. 네.
예. 얼굴이 환해지셨어요.
아, 네.
<laughs>
학창 시절에 사실은 전문 비보잉 댄서로 좀 활동할 정도로 좀 재능이 있는 청년이었는데, 네.
댄스에 재능이 있는. 네.
근데 이 청년이 이제 진로에 고민이 생겨가지고 저희 센터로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직업훈련 상담을 진행하면서 내일 배움 카드로 좀 전액 이제 수강이 가능한 자바 기반 이제 웹개발자 양성 과정을 저희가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네. 댄스와는 전혀 다른 분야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요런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검사 같은 거를 해보면 아, 이 분야에도 재능이 있다.
네.
관심, 흥미라든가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이 청년이 너무 성실하게 잘 참여를 했고 또 성취도도 높아가지고 훈련 마치시고 나서 바로 대구 지역에 있는 IT 기업에 또 취업까지 되셨는데 웹 개발자로 취업이 되셨어요.
야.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학창 시절에는 못 접했던 분야에 대해서 이제 도전을 하셔갖고 성공적으로 취업까지 연결된 사례라서 저희도 이제 소개해드리면서 조금 이제 미소 짓게 되는 <laughs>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 훈련비까지 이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이전에 다른 일을 했더라도 또 다른 분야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 국민 내일 배움 카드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좀 구체적으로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아, 네.
예.
우선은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고 오프라인으로도 가능한데 온라인 신청은 고용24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국민내일배움카드 발급 신청을 찾아보시면 신청하실 수 있고 또 가까운 고용센터로 방문하셔서 직접 좀 발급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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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지금은 구직, 예, 구직자들 분들이 좀 활용할 수 있는 건데 이런 그 교육을 받고 나면 구직, 구인 이렇게 연계도 좀 쉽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저희가 이제 훈련 받고 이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 특별히 좀 더 집중해 갖고 취업 알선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취업률도 상당히 이제 대구 지역 같은 경우에는 높게 나타나고 있어서 훈련을 꼭 받으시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네. 예. 네. 네. 네.
그래서 국민내일배움 카드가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뭘 잘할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이게 국가가 마련한 고용정책입니다.
네.
그래서 업무를 잘 하기 위해서 이제 무엇을 했는지 이제 면접관님이 물으시면 이제 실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직업 훈련을 받았고 또 자격증과 자신감을 얻었다.
네.
이렇게 자신 있게 답하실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 고용센터가 열심히 오늘도 도약하시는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레벨업에서는 취업 준비에 유용한 국민 내일 배움 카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도 한번 활용해보고 싶습니다.
아, 꼭 참여해 보시라고 <laughs> 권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대구고용복지플러스센터의 서현정 팀장이었습니다. 팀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대구 경북 지역 대체로 맑겠고요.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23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9도가량 높겠고요. 다시 낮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커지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을 보이겠고 오후에 잠시 오존 농도가 나쁜 단계에 이르겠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생매거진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박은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